안녕하십니까, 상민통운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는요, 우리 차주님들 복지 혜택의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또 다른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많은 차주님들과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요, 일종 보통 면허를 이제 갖고 계시는데, 어, 운행은 현장에서 운행을 어, 일종 대형 면허에 관련된 이제 차량을 운행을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자, 그런 분들은 저희 상민통운은 이제 대형 면허 지원 프로그램에 의해서 자동차 전문 학원을 다닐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장에서 운행하시는 분들이 많은 혜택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어, 좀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떻게 대형 면허를 취득을 하는데 어떻게 연습을 하며 어떤 과정이 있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